소담스럽게 내리는 함박눈. 바라만 보고 있어도 절로 힐링이 됩니다. 겨울의 낭만은 역시 눈이죠. 그러나 기온이 떨어져 빙판길이 되면 사정은 달라집니다. 길이 미끄러워 보행자 빙판길 사고가 자주 발생하게 되는데요. 특히 어르신은 빙판길 사고가 심각한 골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 이웃의 빙판길 사고를 방지할 수 있는 길. 내 집 앞, 내 가게 앞 눈을 치우는 건 기본이고요. 옆집, 옆 가게도 함께 치운다면 이웃 간 정도 한층 커지겠죠? 또 하나, 이상기후로 발생하는 폭설은 꾸준한 환경 실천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 캠페인은 배이성 제과기능장이 만드는 빵, 노블베이커리와 서대문 공동체 라디오가 함께 만듭니다.